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을 본문으로 임마누엘의 비밀이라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가장 확실한 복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선언을 시작했고 그리고 끝을 맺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선포하며 복음서를 시작했는데요. 구약 성경은 반복해서 하나님이 의인과 함께 하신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마태복음은 시작부터 율법을 지키지 않는 의로운 사람 요셉을 등장시킵니다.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마리아가 약혼한 상태에서 아이를 가졌다면 간음이 분명했기 때문에 율법에 의해서 단죄를 받게 해야 의롭다라고 여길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간음한 여인과의 결혼을 피하면서도 한 여인과 태중의 아이를 죽음으로 내몰지 않으려고 합니다. 마태복음은 이러한 요셉을 19절에 의롭다라고 단언하였습니다. 참된 의로움이란 무엇인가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마태복음은 의로움이란 율법의 기계적인 준수가 아님을 선언하며 시작합니다. 사실 하나님이 당시 유대인들처럼 율법을 적용하셨다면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겠죠. 하나님의 이 긍휼을 이해하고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의로움입니다. 요셉의 이 꿈에 나타난 천사는 요셉을 20절 말씀에 보니 다윗의 자손이라고 이렇게 칭합니다. 이는 왕이라는 뜻이죠. 누가복음에 의하면 요셉은 목수였고 다윗 왕조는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은 요셉과 마리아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의 족보를 소개하였습니다. 이는 요셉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고 있건 다윗의 자손 곧 이스라엘의 왕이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천사는 이사야의 예언이 요셉의 아들 예수에 의해서 이루어지리라고 알려줍니다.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는 기적이 바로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회복되는 표적입니다. 이 표적에 의해서 다윗의 왕조가 회복되었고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할 왕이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히 사라진 것 같은 다윗 왕조를 다시 세우시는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죄와 죽음으로 가득한 절망적인 세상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시는 기적을 이루실 것입니다. 요셉은 천사의 지시를 그대로 따릅니다. 이는 분명 율법에 어긋나는 행위처럼 보이고 어찌 보면 위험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선택했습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요셉의 육체적 아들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25절에 밝혔습니다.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사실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마태복음은 혈통적인 이스라엘이 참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로운 자들이 참 이스라엘이라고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했고 그 아이가 메시아가 되어서 다윗 왕조를 재건할 것이라고 하는 천사의 말을 쉽게 믿기 어려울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순종했고요. 그 순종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의 첫걸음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혈통적 유대인들과 함께 하신 것이 아니라 참된 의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외향적 그리고 전통적 기독교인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참된 성도들과 함께 하십니다. 성탄을 맞이할 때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긍휼을 세상에 드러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참된 의인들과 함께 하시기를 위해서 오셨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주님은 의로운 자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